당원 가입 좀 해주세요.
특수활동비 왜 박근혜 대통령만 문제냐?
자, 여기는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을 위해서 우리 애국당이 당원 모집, 정치 지망생 모집을 하고 있어요.
박 대통령이 특수활동비를 받아서 성형수술하는 데 썼나? 옷 사는 데 썼나? 노무현이 북한에 가려고 김만복이 북에다 갖다 준 100억 원 반역죄에 해당하는 이것도 다 밝혀라.
당원 가입 좀 해주세요.
청와대, 국회, 검찰, 법무부도 가져가 사용하고 있는 것도 다 밝히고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대한애국당입니다.
아니 왜 갖다
정치 지망생 모집
야, 스님, 지금 아주 좋은 말 들고 계신데 한 말씀 해주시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합시다.
예, 예. 지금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간단한 지나간 세월의 김대중 노무현 때 그 사실을 밝히겠습니다. 1998년도도 김대중이지요. 그 당시 퍼다 주고 날라주고 뒤도 뒤로 주고 앞을 주고 옆을 주고 그렇지 갖다 주면서도 우리 국군포로 납치 납북자 얼마나 됐습니까?
서명에 동참해 주십시오.
그 한 명 노다리 오고 이 정치가 노무현하고 정치가 아닙니다. 이거 완전히 북한 괴뢰 집단이 하는 집단 하면 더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다시피 그 당시 우리 지인한테 말 듣기로 국군포로 납치 납북자가 약 500명 된다고 하였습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서명에 동참합시다. 박근혜 대통령은 돈 한 푼 먹은 거 없고 한마디 거짓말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우째 한 명만도 못 다리고 오면서 우리는 남북 적십자 해당하면서도 약 60명 된
우리 국민은 지금 언론과 현 정부에 속고 있습니다. 언론과 현 정부는 우리 국민의 눈을 가리고
무국적자 하지요. 무국적자를 갖다가 근 60명이나 대다수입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대다수였습니다.
눈과 귀를 가려놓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그 이인몽간 그 영감을 갖다가 헬리콥터를 태워다가 모처에까지 태워다가 미국에 대다 주었지요.
부디 서명에 동참해서
그렇게 하면서도 우리는 왜 국군포로 납치 납북자 옛날 80년대에 70년대에 납치 납북자가 그래 많았습니다.
이 나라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 많았는데 그 한 명 말도 못 옮기고 그렇지 돈을 갖다 주고 하면서도 대중의 노무현은 왜 한마디 납치 납북자 덤비도 못하고 정치가 아닙니다.
계엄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위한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국민이 함께 해야 이 나라가 살아납니다.
그 사람들은 완전히 북한 괴뢰 집단에 그 쏘가 넘어가는
국민이 강 건너 불구경 하듯 해서는 이 나라가 살아갈 길이 없어요. 똑바로 알고 똑바로 살아야 이 나라가 헤어납니다.
그 집단에 놀아났습니다.
억울한 누명 쓰고 억울한 벌을 받고 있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지금도 현재 문재인은 그 정치를 갖다가 계속 이어받고 적배다 함수로 적폐다 한 거는 오히려 저가 여러 수십 배 더 했습니다.
국민 모두가 일어나서 동참합시다. 여러분, 우리 국민이 모두 뭉쳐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을 기업인이고 대기업이고 그 노무현 대주 때 갖다 준 돈을 나발을 못 봅니다.
절대적으로 하나 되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공산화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발 불었다 하면 뒤 조사를 해갖고 가거를 캐물어가고 뒤 똥구멍 말해갖고 잡아넣고 하니까 아시다시피 서울 강남 국시장 신년입니까?
똑바로 하시고 함께 해주셔서 이 나라가 올바로 깨어날 수 있도록, 지금 공산화에 물들어 잠자고 있는 이 나라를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 국민 모두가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그 공산주의자다 했다고 그 뒷조사를 해갖고 대부분의 그 비리를 밝혀내고 하기야 우리 남한의 정치인, 기업인 그 비리 없는 사람이 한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석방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셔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무죄석방의 길만이 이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국회의원들도 그 겁에 질리가 말 한마디 못하고 국회의원 약 300명 중에 사람 같은 사람은 신재철이, 전희경, 김진태 약 세 사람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 국민은 지금 언론에 속고 현 정부에 속고 현 정부의 잘못된 길을 모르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국회의원 간들이 말
그리고
여러분, 현 정부가 지금 국민을 속이고 있으니까
한마디 못하는 게 이게 정말 이게 안타깝습니다.
대한애국당 조원진 의원이 있지 않습니까?
똑바로 아시고 국민 모두가 하나 되어 헤쳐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애국당 조원진이 정말 이거 혼자서 투쟁을 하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해가 나가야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국민들이 우리가 대한애국당을 사랑 안 해주면은 이 영원한 공산주의로 물들어갑니다.
여러분, 서명에 동참합시다. 서명에 동참해서 이 나라가 바로 갈 수 있도록 국민 모두가 뭉쳐야 합니다.
탄저교 주사를 수입해다가 청와대 저것만 주사를 맞고 이 국민들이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이게 정말 한심할 노릇입니다.
부디 한 사람 빠짐없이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서명에 동참하는 길만이 이 나라가 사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너무 일이라
이게 정말 그만 하겠습니다.
예,
생각하지
예,
감사합니다.
마시고 우리 국민 모두 각자 각자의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미안합니다.